근명 성실하기는 하지만 가끔은 싫증을 느끼게 되며 사치나 허영을 부리게 되는 낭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 대운에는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건강에 신경을 쓴다면 큰 해는 면할 것이다. 마음이 넓고 다른 사람에게 한없이 너그럽지만 끈기가 부족하며 즐기는 것을 좋아한다. 기회가 주어지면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그 기회를 즐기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더 많이 보게 된다. 주변 사람 또는 배우자 덕분에 먹을 복이 많기 때문에 평생에 걱정은 없을 것이다. 의식주에 있어 크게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정신적인 면에서 여유를 가지게 된다. 또한 사소한 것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 반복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시간 낭비가 있을 수 있다. 또한 집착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특히 친한 주변 사람들과 마찰이 생길 수 있다. 잊을 것은 쉽게 잊고 훌훌 털어버리는 것이 정신건강에도 대인관계에도 훨씬 좋다. 항상 극단적인 것은 좋지 않으니 감정을 적당히 조절할 수 있는 이성적인 면이 필요하다. 어떤 상황에도 남 탓은 하지 않는 면이 있어 문제가 생기면 혼자 처리하려는 성향이 있다. 어려서부터 대인관계를 넓고 깊게 유지한다면 시간이 갈수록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올 초에는 복숭아와 오얏이 때를 만나 비단 위에 꽃을 더하는 운세이다. 재앙이 사라지고 복이 찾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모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질 것이다. 이때에는 뭐든 도전해보는 것이 좋다. 혼자서도 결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뒷일은 생각하지 않고 일을 벌린다면 더 높은 성장세를 보이게 될 것이다. 그러나 올해 한 번쯤 휘청하는 시기가 올 것이다. 이때에 어떻게 잘 이겨내느냐에 따라 연말의 상황이 달라질 것이다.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흉운이기 때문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 것이 좋다. 중후반쯤이 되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을 도모하면 이익이 따르게 된다. 다른 사람들이 한시름 놓을 시기에 내가 먼저 나서서 시작하게 된다면 하늘이 도와줄 것이다.